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여러가지 맵에 숨겨진 장소를 찾아보려고 하는데요. 이미 찾아진 장소도 있고 제가 궁금해서 가다가 찾은 장소도 있습니다. 근데 제가 찾은 장소 보니까 다른 사람들도 많이 찾으셨더라고요. 일단 첫 번째로 아이스 상어의 무덤입니다. 전 차가 작은 바나나, 아니 옐로우 스쿠터라고 하고 했, 하겠습니다. 뒤로 가줍니다. 자, 요쪽 길이 있습니다. 쭉 가면은 여기, 아, 공간이 있어요. 여기서 살살 가야 돼요. 저처럼 가시면 안 됩니다. 그러면 망해요. 그러면 술래한테 들, 들킵니다. 자, 여기 왔어요. 여기서만 숨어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여기 들어가 줍니다. 공간이 있더라고요. 아, 이렇게 너무 세게 가면은 브레이크를 안 누르고 가잖아요. 그럼 뭐, 나와버려요. 그래서 브레이크를 누르고 가셔야 합니다. 자, 다시 가보겠습니다. 아, 어쨌든 여기 보셨다시피 여기입니다. 두 번째 장소입니다. 어, 이번에는 음, 어, 아, 동화 프레디온 목마입니다. 여기서는 부스터가 중요합니다. 다 왔습니다. 여기입니다. 여기서 뒤로 가지고 벽에 붙은 뒤 가줍니다. 그러면 계속 쭉 가다가 여기 떨어집니다. 여기서 유튜버 분들이 어, 여기서 속도를 재는 곳인데요. 여기가 넓어서 좋습니다. 계속 어, 여기 떨어지는 구간이 하나 있긴 한데, 아, 이렇게 계속 쭉 가면 떨어지긴 해요. 근데 넓어요. 오, 이렇게 갈 수가 있어요. 자, 요렇게 이렇게 쭉 가고 맵을 전체를 볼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 집도 있네요.
세 번째는 어, 이것도 많이 알려진 곳인데요. 어, 주라기 공룡 절, 결투장입니다. 여기서는 많이 알아요, 사람들이. 그래서 여기 숨는 건 추천 안 해드립니다. 일단 어, 처음엔 쭉 가줍니다. 중반부에 있습니다. 계속 쭉 가줍니다. 아, 거의 다 왔습니다. 여기는 거의 다 아실 거예요. 자, 뒤로 가지고 가시면은 여기 뭐가 있죠? 풀 같은 거. 여기로 쭉 가줍니다. 방향으로. 그러면은 여기 어디로 들어오게 됩니다. 근데 여기는 많이 알려진 곳이라서 추천 안 해드립니다. 자, 숨겨진 장소 끝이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숨겨진 장소를 알려드릴게요. 어, 안녕히 가세요.